아유, 안녕하세요 고객님. 스포티지, 아, 어, 안녕하세요 고객님. 스포티지 보러 오신 분 맞으시죠?
어, 네, 안녕하세요, 실장님. 이렇게 보니까 훨씬 더 잘생기셨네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지금 오늘 보여드릴 차가 여기 이 차인데, 일단 한번 차를 한번 좀 빼드릴게요. 한번 차 내용 전체 한번 봐보시고 그 다음에 뭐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. 차 색깔 이쁘죠? 차 색깔이랑 차 지금 외관 봐보시면 깔끔하게 좋잖아요. 그죠?
네, 엄청 깔끔해요.
어때요 지금 차 봐보니까?
진짜 깔끔하고 또 색깔이 근데 이런 게 많이 있나요?
이 색 좋죠. 이 색이 지금 때도 잘 안 타는 색깔이고 청색에도 가까운데 지금 색깔 보면은 괜찮지 않아요?
왜 흰색만 보다가
약간 독특하잖아요. 흰색은 때도 많이 타고 약간 좀 어두운 계열이 세차도 안 해도 되고 장점이 많은 차예요. 나는 좀 흰색보다 이 차, 이 색이 지금 고객님 봐보니까 이 색깔이 더 낫긴 하다. 진짜 잘 어울리네. 일단 뭐 차 지금 내용, 이 차가 지금 십육 년식에 지금 육만 킬로 조금 넘게 탔는데 가격이 괜찮아요. 지금 천육백에 나와 있는데 일단 한번 내용이 고객님하고 딱 맞는 것 같아서 이 차를 먼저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한번 봐볼래요? 뭐 궁금한 거, 궁금한 거 있으면은 물어보세요.
네, 실내 한번 봐볼게요.
자, 시동 걸어가지고 요거 한번 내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에?
이거 천육백만 원인데 스마트 키도 아니에요?
아이, 스마트키 없어도 돼요. 스마트키 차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? 엔진하고 핸들, 그 다음에 뭐 에어컨 이런 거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스마트키가 없어도 차 내용만 좋으면 괜찮아요. 물론 스마트키가 있으면 좋긴 한데 스마트키가 없다고 해가지고 뭐 차가 아니고 그런 건 아니잖아. 나름대로 봐봐요. 감성이 있어. 이런, 이런 거 봤어? 이런 거? 이런 거? 엉? 이거 지금 고객님 나이 때는 이런, 이렇게 많이 못 봤을 건데 다 스마트키 대부분일 건데 이런 감성 괜찮아요. 여기 어디 또 할 때 막, 막 뭐 제낄 때도 이 차가 잠깐 이게 이제 안드로이드 내비인데, 네, 싸제 내비, 본사에서 나온 내비는 아니고 봐봐, 훨씬 일반적인 내비보다 여기 스크린도 크고 딱 좋아 보이지 않아요?
싸제인가요? 어, 좀 세련됐네요.
그러다니까. 그러니까 고객님한테 딱 맞는 차라 해가지고 이걸 추천을 드린 거고, 봐봐 지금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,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잖아요. 그죠? 봐봐, 다이얼도 봐봐, 딱 친절하게 일, 이, 삼, 사 단계 딱 모를까봐.
실장님, 어, 이 차 보면서 또 새로운 걸 봤는데요.
에?
기어봉 옆에 이건 뭐예요?
이거?
네.
이게 이제 auto stop and go라고 그런 거 있잖아요. 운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시동이 꺼지는 경우 봤어요, 안 봤어요?
어, 봤어요. 그 외제차에 들어가 있는 그 옵션인가요?
아, 국산차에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, 이게. 에...
오.
그러니까 이게 천육백만 원이지. 스마트키 다 필요 없다니까. 이 기능 있으면 끝나. 그 운전하다가 언제 막 브레이크 밟고 떼고 할 거야. 막 시동 그 요새 연비 줄여준다 해가지고 이 auto stop and go 이 기능이 꼭, 아 뜨거라. 열선이 켜져 있네. 봐, 이거 열선 기능도 얼마나 뜨거워. 따뜻하다네. 난 누가 보일러 틀어놓은 줄 알았네. 차 좋죠?
어, 차 진짜 되게 깔끔.
뒤쪽도 한번 봐보게요. 짜잔.
봐봐, 지금 뒷자리도 봐보면은 엄청 깔끔하잖아요. 지금 이 공간 봐봐. 이거를 뭐 이제 뒤에 친구들을 태우고 간다 생각해봐요. 지금 고객님이 나이가 어리니까. 그러면은 친구들 여기에 한 네 명 태울 거잖아.
그죠. 많이 태우죠.
원래 고객님 나이 때는 차에 태울 수 있는 인원만큼 다 태워갖고 다니는 거예요. 여기에 막 다섯 명, 여섯 명.
이 뭔 개소리야!
외제차들 봐보면은 각도가 여기, 여기까지밖에, 특히 막 레인지로버 그런 거 보면은 차가 열어가지고 엄청 딱딱하게 간다고. 근데 이거 봐봐요.
이 차는 폴딩이 되나봐요?
어, 봐봐. 아, 좋잖아.
오.
약간 회장님 된 것 같고 좋잖아. 앉아볼래요?
그래서 앉아봐도 되나요?
아, 일단은 앉아보지 말고 일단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것부터 봐봐요. 좋잖아.
네.
그리고 봐봐요. 짠, 짠, 짠. 얼마나 편해. 이런 기능 봤어요? 이러니까 천육백만 원이지. 그리고 아까 뭐 폴딩? 폴딩? 되잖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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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딩 되잖아! 봐봐요. 요새 고객님도 뭐 차박 같은 거 많이 해요?
요즘 차박이 얼마나 유행인데요.
근데 이제 차가 없어서 지금까지 못하고 있었잖아요.
그렇죠.
그죠?
네.
이번 주 주말에 여기에서 이불 깔아놓고, 여기다가 감성 조명 깔아놓고, 그 다음에 바닷가 보면서 여기서 맥주 한잔 한다 생각해봐봐. 괜찮지 않아요?
기가 막히네요.
기가 막히죠? 그러니까 이게 천육백만 원이라고.
이불은 서비스로 되나요?
그 일단 이쪽으로 와가지고 뭐 말 같다 하는 소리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, 뭐 중고차를 사러 와가지고 이불까지 말해. 이거 진짜 뭐 이상한 손님이요. 이 차의 장점, 이리 와봐요. 여기 봐보면 뭐라 적혀 있어요?
어, 미쉐린?
미쉐린. 이 마크 많이 봤죠?
뭐죠? 엄청 유명한 거 아닌가요?
엄청 유명한 미쉐린 마크. 이거 하나로 먹어준다고. 일반 타이어가 아니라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면 이 차값이 보통 한 이백만 원 정도 더 올라가는데, 특별히 고객님이니까 지금 천육백만 원 그대로 주는 거지. 아, 스마트키, 스마트키를 선택할래요? 미쉐린 타이어를 선택할래요?
그래도 가온은 스마트키가 더,
스마트키 없어도 돼. 차라리 이 미쉐린 타이어 하나 끼면은 타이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요?
타이어 다 똑같은 타이어 아니에요?
하, 타이어가 진짜 다 똑같지 않아요. 고객님이 운전하고 갔어. 타이어 상태가 안 좋았어. 고속도로에서 신나게 막 친구들 막 여섯 명, 일곱 명 태워갖고 가고 있는데 거기서 타이어가 터져봐. 어떻게 될 것 같아?
깝깝하죠.
깝깝한 게 아니라 그냥, 그냥 아웃이지, 아웃. 그냥 아웃. 친구들과 진짜 마지막 순간 아름다워. 근데 이 미쉐린 타이어, 이 타이어, 좋은 타이어 끼면은 그런 위험성이 줄어들지. 훨씬 줄어들지. 친구들 여기다 두 명 더 태울 수 있어. 어.
어허.
그런, 그러니까 타이어가 엄청 중요한 거예요.
이 지금 포그 램프랑 라이트 봐봐. 약간 좀 외계인의 그런 형상같이 되게 이쁘지 않아요?
어, 좀 포르쉐 닮았는데요?
그렇지?
예.
차 볼 줄 아네. 그래서 이 차를 사는 거예요, 사람들이. 포르쉐는 사기에 약간 부담되고, 그 비스무리한 뭐 카이엔 비슷한 그 차를 사기 위해서 솔직히 스포티지 이거를 많이 찾는 거죠.
그렇죠.
네, 그죠?
저 망둥어 디자인.
망둥어 디자인 제대로 하네. 아, 역시 봐봐, 여기에 타이어가 끼어있다 생각해봐봐. 안 이쁘잖아. 멀리서 딱 보더라도 지금 미쉐린 끼어있는 거 괜찮잖아. 여기에 이거 타이어 다 단 다음에 여기다 타이어 끼면은 간지 안 나. 바로 이 차값 한 천삼백까지 떨어질걸요. 음, 트렁크도 깔끔하고, 와, 근데 진짜 넓다. 친구들하고 가가지고 봐봐, 여기다가 딱 타프 하나 치고 여기다 의자 놔두고 한다 하면은 지금 친구 많아요?
네 명은 들어가야죠.
그러니까 여자친구랑 여자친구의 친구랑 여자친구의 친구의 친구 네 명이서 여기서 오손도손 잘 논다 생각해봐. 얼마나 아름다워.
네 명까지 들어가나요?
들어가나요? 이게 뭐 사람이 짐이에요? 내가 봤을 때 설명은 여기까지.
실장님, 혹시 키가 어떻게 되세요?
제가 지금 백팔십이 좀 안 돼요.
어, 저도 그렇게 비슷한데 혹시 그 차박 사이즈 한번 보게 한 번만 들어가 주실래요?
네. 제가?
네.
좀 어디 가서 좀 진상 봐봐요. 내가 지금 한 백팔십 정도 딱 되는데 백팔십에 몸무게가 한 팔십오. 어, 봐. 차 쿠션 이거 받아주는 거 보, 보이죠?
어, 이게 그 미쉐린 타이어인가요?
그걸 미쉐린이 들어가서 이 정도 버텨주는 거지. 봐, 들어가 볼게요. 아, 아, 봐봐. 아, 좋다.
오, 끝까지 되네요.
어, 다리, 다리 꺾어. 봐봐, 여기서 이제 이래가지고 오붓하게 이렇게 둘이 누워가지고.
오, 차 진짜 넓은데요?
어, 지금 이게 어찌 보면 중형 에스유브이잖아요. 이렇게 두 명, 세 명 누울 수 있고, 여기에 애기가 있다고 하면 여기서 애기까지도 들어갈 수 있어요. 안 그래요?
아, 저기서 라면 하나는 끓여 먹겠어요.
라면 하나만 끓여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다니까. 봐봐요. 그 다음에 여기 딱 숨겨진, 봐! 봐!
오,
시크릿 공간! 여기다가 그 보통 어, 고객님 같은 경우 여기다 현금도 좀 넣고 다니고, 금고 놔둬가지고, 어, 비상금 그런 것도 넣고 다니고, 여기 여기 봐봐.
비상.
시크릿 공간이 이리 많아요.
아,
이러니까 천육백만 원 값어치를 하는 거지. 어때, 괜찮죠? 봐봐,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어. 근데 내 거 귀중품 뭐 발렌시아가 신발이라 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, 고객님. 지금 오늘도 신고 왔네.
네.
여기다가 이쁘게 포장해 놓을 수 있잖아요. 숨겨 놓을 수 있잖아. 나만의 시크릿 공간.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그 값어치를 하지 않나 싶어요. 어떻게 이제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렸는데 내려가시죠, 계약하러.
더 내고 안 되나요?
일단 뭐 나갈 때 뭐 아까 말한 이불이라도 하나 챙겨 드릴게요. 이번 주에 차박하면서 즐길 수 있게 내가 장작까지 넣어 드릴게. 에, 장작까지 넣어 드릴게.
장작까지요. 차박 텐트까지.
여기 요 앞에 고깃집 많으니까 내가 삼겹살도 사 드릴게.
고기까지요.
고기까지.
바로 내려갑시다.
에, 오케이. 갑시다.
뭐요? 끝나버렸어?